大家好. 네, 오늘은 중국 초등학교 小学죠. 네, 일 학년 어, 어문 교과서 구십팔 쪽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 과 제목은 项链입니다. 네, 项链은 목걸이입니다. 项이 목 항자이고요. 链은 어, 사슬, 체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项链 하면 목걸이가 되죠. 네. 大海蓝蓝的，又宽又远；沙滩黄黄的，又长又软。雪白雪白的浪花哗哗地笑着，涌向沙滩，悄悄洒下小小的海螺和贝壳。 네, 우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大海, 어, 대해죠. 큰 바다죠. 네, 큰 바다, 蓝蓝的, 어, 蓝, 푸를 람자입니다. 네, 푸르디 푸른 아니면 파랗고 파란, 어, 큰 바다, 又宽又远, 宽, 어, 는 아주 넓다라는 뜻이고요. 远은 멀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又, 뭐뭐, 又 이것은 네, 자주 쓰이는 표현인데요. 뭐뭐 하면서 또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주 넓고 네, 멀어요 이런 뜻입니다. 沙滩은 네, 모래사장입니다. 네, 백사장 또는 모래톱 이렇게 네, 번역할 수 있습니다. 모래사장은 黄黄的, 네, 어, 이렇게 대, 대조가 되죠. 大海와 어, 沙滩 그리고 어, 여기는 파랗고 파란이고요. 여기는 黄黄的 그러면 아주 어, 샛노란 또는 어, 아주 노랗고 노란. 又长又软 네, 또 똑같은 문장 구조입니다. 长은 아주 길고 软은 어, 원래 이것은 네, 연할 연자입니다. 여기에서는 아주 부드럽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백사장이 아주 멀리까지 길게 어, 쭉 펼쳐져 있죠. 그래서 아주 네, 길고 부드러워요. 雪白雪白的浪花. 네, 雪白는 백설입니다. 백설이란 뜻은 곧, 어, 눈처럼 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도, 어, 중첩, 어, 중복을 해서 썼기 때문에 강조의 형식입니다. 새하얀 이렇게 하면 되죠. 아니면 뭐 하얗고 하얀, 네, 새하얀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浪花는, 어, 浪은 파도의 그 랑자, 물결 랑이고요. 꽃이니까 이것은, 어, 물보라입니다. 파도가 바위 같은데 또는 해변에 와서 부딪혔을 때 네, 물보라가 일어나죠. 그것을 浪花라고 합니다. 哗哗的笑着, 哗哗. 네, 여기에서는, 어, 웃음소리. 그러니까 우리는, 어, 바다가 이렇게 밀려와서 물보라가 네, 터지는 그런 소리를 쏴, 쏴라고 하죠. 네, 중국어에서는 화화라고 여기에서는 표현했습니다. 화화하고 웃으면서 涌向沙滩. 네, 용은 솟구쳐 오르다 또는 솟아나다, 네, 솟아오르다 이런 뜻입니다. 네, 어디로 솟아오를까요? 그 물보라가 네, 모래사장을 향해서, 向, 향해서 솟아오릅니다. 그러면서 悄悄, 悄悄는 살그머니 또는 가만히라는 뜻입니다. 洒下, 洒, 여기서 洒는 어, 흩뿌리다 또는 흐트러 놓다 이런 뜻입니다. 下, 네, 또는 어, 이렇게 퍼뜨리다. 어, 그러니까 洒下 퍼뜨려 놓습니다. 무엇을? 小小的海螺和贝壳. 네, 아주 작고 작은 海螺는 소라입니다. 그리고 贝壳는 조갑이에요. 네, 조개 껍질입니다. 小娃娃嘻嘻地笑着迎上去，捡起小小的海螺和贝壳，穿成彩色的项链挂在胸前，快活的脚印落在沙滩上，穿成金色的项链挂在大海胸前。 네.
小娃娃는 네, 어린 여자아이 또는 어, 아기의 경우는 뭐 상관없습니다. 네, 어린 아기가, 아이가 嘻嘻的笑着. 네, 뭐 嘻嘻는 하하 또는 히히 뭐 이런 웃음소리입니다. 笑着 웃으면서 迎上去 어, 迎上은 어, 마주, 맞이하러 나오다, 맞이하러 나갔습니다. 입니다. 捡起小小的海螺和贝壳，捡 줍다입니다. 어, 捡起 하니까 주워 올리다. 네. 또는 줍기 시작했습니다. 捡起. 네. 小小的海螺. 네, 소라, 작은 소라와 조개 껍질을 주워서 穿成彩色的项链。穿은 우리가 보통 옷을 입다, 네, 할 때 그穿인데요. 여기에서는 꿰다, 이렇게 실로 어, 꿰다 또는 바늘로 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뒤에 정이 붙었으니까 꿰어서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彩色는 네, 여러 가지 빛깔을 말합니다. 네, 彩色的项链 아주 어, 예쁜 빛깔의, 그러니까 울긋불긋, 네, 오색의 차, 项链, 네, 목걸이를 만들어서 挂在胸前, 挂는 어디에 걸다라는 뜻입니다. 胸은 가슴입니다. 그래서 어, 가슴 앞에 걸었습니다. 快活的脚印, 快活는 즐거운입니다. 네, 아주 네, 즐겁고 활발한 脚印, 脚印은 발자국이고요. 落在沙滩上, 네, 그 발자국이 어, 모래사장을 밟고 있죠. 네, 그것을 落在沙滩上, 어, 발자국을 남겨놓았습니다. 모래사장에. 그렇게 해서 穿成金, 어, 穿成金色的项链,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네, 모래사장이 노란색이니까 여기에서는 금빛의, 네, 어, 황금 색깔의 황금빛의 목걸이를 꿰어서 만들었습니다. 내 발자국이, 작은 아이의 발자국이 똥똥똥똥 이렇게 가 있는 것을 네, 그 금목걸이에 비유를 했습니다. 挂在大海胸前. 그래서 그 큰 바다의 가슴에 걸어 주었습니다. 걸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네, 네, 그 상상이 가시나요? 어, 그 아이는 바다가 선물한 그 소라와 조개 껍질을 어, 실로 꿰어서 목에 걸고요. 또 그 아이는 모래사장에 발자국으로 이렇게 목걸이를 만들어서 바다에 그 바다에게 선물했다라는 그러한 예쁜 네, 글이 되겠습니다.